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한서준입니다. 자, 셀바스헬스케어가 굉장히 오모한 그런 애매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바닥을 찍고 나서 추세를 만들긴 했어요. 주가를 계속해서 올려왔죠. 그러다가 지난 금요일 갭까지 뛰었었는데, 근데 특이한 게 주가는 올라가는데 캔들이 다 음봉입니다. 음봉. 이때 하루 양봉 나와줬고 웬만하면 다 음봉이에요. 이걸 두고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상승형 음봉이다 라고 합니다. 지금 상승형 음봉 천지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한 해석이 필요합니다. 지금 자칫하다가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셀바스헬스케어 지금 이런 차트 우리가 정확하게 해석을 하고 그리고 정확한 구간에서의 공략을 취해야 분명한 수익으로 뽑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셀바스 헬스케어가 왜 이렇게 일단 추세가 만들어졌는지부터 그 이유부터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랬을 때 이를 기반으로 이 주가 흐름을 어떻게 예상을 해야 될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셀바스 헬스케어로 다음 주 분명한 수익을 뽑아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셀바스 헬스케어가 몸담고 있는 시장을 좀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앞으로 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우리나라에서도 정부에서 의료 AI 분야에 9,400억을 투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오픈 AI도 헬스케어 진출에 헬스케어 분야에 진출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왜 그런 글로벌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까? 자, 글로벌 시장이 지금 고성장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셀바스 헬스케어는요, 의료 진단기기와 시각 보조공학 기술을 기반으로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서 존재감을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셀바스 헬스케어는 의료 진단기기와 시각 보조기기의 개발과 판매를 주력으로 성장을 해왔었는데, 그리고 또 미국과 중국의 법인을 설립하면서 글로벌 유통망을 구축해 왔어요. 지금 의료기기 시장, 특히 AI 의료 시장이 고성장세를 보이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셀바스 헬스케어가 30년 동안 쌓아왔던 그 기술력이 함께 맞물리면서 성장에 대한 기회를 노리고 있는 거죠. 특히 최근에는 직판망과 대리점망을 동시에 구축하는 전략을 강화시키면서 내수는 물론 그리고 해외 유통 쪽으로도 지금 사업을 키워가고 있어요. 특히 북미나 그리고 중국 시장은 규모가 굉장히 크죠. 그리고 성장 속도도 빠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지 법인을 통한 성과를 우리가 지금 기대할 수 있는 시기에 왔다, 시점에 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또 그만큼 셀바스 헬스케어는 기존 기기 판매 중심 사업에서 벗어나 뭐 데이터 기반의 플랫폼, 또 모니터링 서비스 등 이렇게 다양하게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장할 여력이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지금 고성장을 보이고 있는 시장의 이런 시기와 맞물리면서 또 셀바스 헬스케어 자체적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엿보고 있기 때문에 재차 상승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게다가 또 주목해 볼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글로벌 AI 심장 초음파 솔루션 기업인 울트라사이트와 함께 AI 원격 의료기술에 대한 동맹을 체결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정부에서도 비대면 진료 관련된 법안을 발의하고 있고, 그리고 공공 플랫폼도 지금 개발하기 위해서 추진을 하고 있잖아요. 이와 맞물리면서 충분히 우리가 수혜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렇게 상승형 음봉이 난무할까요? 결국에는 주포들이, 세력들이 이 셀바스 헬스케어의 주가를 굉장히 큰 폭으로 올리기 위해서입니다. 자, 보시면 이 상승형 음봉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전일 종가보다 훨씬 높은 위치에서 출발하죠. 시가가. 그러니까 갭상승을 하는 거죠. 갭을 띄우고 상승을 합니다. 하지만 차익이 나오면서 하락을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가가 전일보다는 올라가는 이런 형태의 그런 형태가 바로 상승형 음봉이라는 겁니다. 그 말은 즉 전일 들어왔던 이 매수를 다음날에 상승 차익을 만들어내고 밀리는 건데, 종가 기준으로는 어쨌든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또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이런 상승형 음봉에 대한 이 신뢰도를 생각을 해보면 거래량이 적을수록, 몸통이 짧을수록 신뢰도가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금요일에 어떻습니까? 몸통이 길고 거래량도 터졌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건 다소 밀릴 수가 있다. 밀릴 수가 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지금 다음 주 월요일에 기대를 해야 되는 것은 하방 매수세의 유입이에요. 유입. 음봉 매수로 들어오느냐. 이걸 체크해야 됩니다. 일단은 전체적인 흐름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원래 주가가 주봉으로 볼까요? 이 구간에서 주가가 박스를 만들어 왔어요. 그런데 잘 보면은 어떻습니까? 추세가 점점 좁아지죠. 그러니까 이렇게 수렴하다가 주가가 밀린 거예요. 하지만 따지고 보면 어떻습니까? 따지고 보면 지금 박스권 하단을 찍고 나서 올라오기 시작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상단까지는 또 한번 터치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가격이 얼마다? 5,500원 이상 가격대. 여기까지는 그래도 최소한 터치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 뒤에 또 한번 이와 같은 흔들기가 또 시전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 상승형 음봉으로 주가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주봉상으로는 지금 양봉인 거죠. 이 흐름대로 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는 건데, 관건은요, 이 5,000원 구간대에 물량 소화예요. 여기 매물대가 굉장히 두텁죠. 그리고 이전에도 여기를 뚫고 가지를 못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건은 지금 또 특이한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 만큼 이 5,000원 구간의 매물을 소화하고 뚫고 올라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 5,500원 전후 구간, 이 구간에서 좀 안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이 구간부터 다시 한번 수급을 쌓아가면서 추세를 만들고 한 단계 더 레벨업이 가능한 그런 시기가 오기 때문에 5,000원 구간의 물량을 소화하는 게 일단 첫 번째 관건이고, 그 다음에는 5,500원 부근에서 안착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자, 지금 여기 흐름도 보면은 딱 지금 물량 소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특히나 이 5,000원 구간의 물량들을 소화를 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못하니까 음봉 마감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앞으로의 그런 성장성을 기대하고, 그리고 상승형 음봉의 그런 기술적인 그런 신뢰도를 생각했을 때 충분히 하방 매수세 유부로 다시 한번 양봉을 끌어올리면서 주가를 올릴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제는요, 이와 같이 뭐 갭을 띄우면서 뭐 상승형 음봉이 나오고 이런 형태는 아닙니다. 왜냐, 지금 이 매물대, 두터운 매물대 물량으로 들어왔잖아요. 구간으로. 이 구간의 물량들을 소화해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서 좀 횡보하는 정도의 그런 흐름만 나와줘도 thank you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야 여기서 등락을 반복하면서 수급도 받쳐주고 했을 때 또 치고 올라가면서 흐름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음 주가 진짜 중요한 겁니다. 다음 주에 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그러면서 또 올리는지 주가를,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자, 이 대응 전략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최대한 헬스케어, 셀바스 헬스케어로 수익을 크게 뽑아갈 수 있기 때문인데, 만약에 매수세 들어오고 올라갔지만 또 한번 쭉 뺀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기다리실 건가요? 아니면 뭐 추가 매수? 그런 구간별 대응 전략을 미리 갖고 있으셔야 어떤 상황이 와도 시기적절하게 공략을 함으로써 셀바스 헬스케어의 수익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셀바스 헬스케어 타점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어느 구간에서 우리가 추매를 하고 어느 구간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야 하는지 이 가격대별로 제가 그 타점을 정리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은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바로 공유를 해드릴게요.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꼭 클릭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으로 넘어가실 텐데 여기서 시청 종목 매매 타점이 있죠. 여기를 체크하시고 가장 중요한 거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시청하신 영상의 종목 또는 제목을 적는 란이 있어요. 여기다가 셀바스 혹은 셀바스 헬스케어라고 적어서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는 대로 셀바스 헬스케어 타점이 정리되어 있는, 공략법이 정리되어 있는 이 PPT 자료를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바스헬스케어 어떻게 해서든 수익 보셔야죠. 그쵸? 사실 다들 아시겠지만은 시장을 주도하는 뭐 섹터라든가 테마나 업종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대장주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대장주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급등을 많이 하죠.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그만큼 또 거래대금도 많이 터진 종목이잖아요. 사실 이런 종목들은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큰 수익을 기대할 수는 없어요. 어렵습니다. 하지만 후속주는 어떻습니까? 후속주는 대장주 대비했을 때 좀 늦게 출발하지만 또 그만큼 먹을 구간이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후속주 중에서 특히나 매집의 흔적이 있는 종목들은 핵심 종목으로서 굉장히 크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매집의 흔적. 뭐 셀바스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지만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로봇주가 좀 많이 움직였잖아요. 그 중에서 KNR 시스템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로봇주죠. 대장주 아닙니다. 후속주예요. 그런데 이 종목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 매집의 흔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요? 보시면 시세 분출이 나와요. 계속 간간히 나오는데 계속 조정도 같이 주고 있죠. 그러다가 이 상단을 뚫고 올라가는 시점, 딱 여기가 바로 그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굉장히 큰 폭의 그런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죠. 뭐 또 하나 예를 들면은 제닉스 로보틱스도, 자, 이 종목도 어떻습니까? 정말 많이 올라갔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기어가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와요. 그렇죠? 급등이 나오는데 중요한 건 보통 급등이 나오고 나서 기간 조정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이 상단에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런데 제닉스 로보틱스는 갭을 띄우고서 뭐 상승형 음봉도 나오고 그렇죠? 그러면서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분명한 구간이라는 거죠. 여기가 이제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꽤 큰 폭으로 상승하는 이런 흐름을 보여줬죠. 이런 종목들이 쉽게 이야기하는 매집주예요. 뭐 이렇게 조용하게 있는 이런 구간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매집의 흔적이 있고 이제 막 매집을 끝내고 출발하기 시작하는 그런 종목들의 타점을 잡아야 우리가 수익도 크게 크게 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을 핵심주라고 하는 거고, 이런 핵심 종목들 중에서 제가 매달 히든 종목을 선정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이렇게 제닉스 로보틱스에는 9월, 그리고 KNR 시스템은 10월에 히든 종목으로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11월 1차 히든 종목도 공유를 해드리겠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매수 가격은 물론, 그리고 목표 가격 얼마에서 얼마 구간에 매도하셔라, 수익 챙겨셔라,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릴 건데 딱 한 가지만 지켜주세요. 딱 2주까지만 보유를 하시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시장에서 주도하는 섹터나 테마는 결국에는 뭐 다음 달 혹은 다음 분기 때 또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2주까지만 보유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 안에 목표 구간의 주가가 진입하면 자유롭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11월 히든 종목을 확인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뭐 꼭 매수를 해야만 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챙겨드렸던 히든 종목들의 수익들이 정말 확실한 결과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11월 히든 종목도 여러분들 한 주라도 좋으니까 한 번씩은 꼭 매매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수익을 꼭 여러분들 적게라도 조금이나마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1월 1차 히든 종목은요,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통해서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통해서 11월 히든 종목을 요청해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도 빠짐없이 히든 종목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뭐 아무런 조건 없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신에 채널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저도 정말 기분 좋게 최대한 오픈해드리고 챙겨드릴 수 있기 때문에 채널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영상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그러니까 당일 수익을 위한 원픽 종목들을 하루도 빼놓지 않고 이렇게 꾸준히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장 시작 전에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초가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그날 급등이 나오면 자유롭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11월 14일이죠. 네, 두 개의 원픽 종목을 추천해 드렸어요. 보시면 삼육물산, 그린생명과학 이렇게 두 개를 추천해 드렸는데 어떤 흐름 나왔습니까? 삼육물산 급등 나왔죠. 장중 28%까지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서 23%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었고요. 그린생명과학도 마찬가지예요. 20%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8%까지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금요일 이 원픽 종목들 18%에서 23%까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항상 고점에서 매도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왜냐? 굳이 고점에서 매도하지 않아도 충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보시면 제가 이렇게 5%에서 10% 이상 구간에서 자율적으로 매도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 수익률에서 10% 수익도 못 먹을까요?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몰빵 절대 안 되죠. 뭐 100만 원씩이라도 나눠서 투자를 하시되 조금씩 투자를 하시되 뭐 정말로 고점에서 매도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5% 10% 구간에서 꾸준하게만 수익을 챙겨 가세요. 그래야 제가 매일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챙겨갈 수 있기 때문이죠. 심지어 100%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유롭게 입장이 가능하시잖아요. 지금 400명이 넘는 분들이 입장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매일매일 제 원픽 종목들로 수익을 챙겨가고 계시기 때문에 사실상 이분들이 이미 이 수익들을 증명해 내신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도 정말 수익이 필요하시다면 이 텔레그램 채널 반드시 들어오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시초가 매매를 통해서 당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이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은요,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통해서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입장 링크를 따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일단 지켜보시면 됩니다. 정말 이렇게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해보시고 그 뒤에 천천히 매매를 시작하셔도 충분하니까 일단 신청을 해주세요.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대신 여러분들 채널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좋아요도 함께 꼭 눌러주세요.